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맛있고 효능 좋은 귤로 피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귤 이십 개, 물 칠백 밀리리터, 설탕 오백육십 그램, 천일염 한 큰술, 피클링 스파이스 한 큰술, 식초 칠백 밀리리터, 일반 식초는 오백에서 육백 밀리리터 정도를 준비합니다. 귤은 껍질을 벗겨서 한 알씩 떼어줍니다. 귤의 효능은 영상말미에 올려드릴게요. 귤 껍질을 벗겼을 때 흰색 시린 귤락은 비타민씨와 함께 먹었을 때 비타민씨 상승 효과와 콜레스테롤 수치를 줄여서 혈관 건강에 효과적인 영양소이니까 제거해주지 않는 것이 좋겠지요. 이렇게 손질한 귤의 무게는 천삼백 그램입니다. 귤을 열탕 소독한 병에 누르지 않고 설렁설렁 담아줍니다. 공간이 있도록 엉성하게 담아주고요. 냄비에 물 칠백 밀리리터를 붓고 설탕 오백육십 그램, 천일염 한 큰술 넣고요. 차백에 넣어준 피클링 스파이스 넣고 저어준 후 뚜껑을 닫고 센 불에 끓여줍니다. 끓기 시작하면 식초 칠백 밀리리터를 넣고요. 저어주면서 각자의 취향에 맞게 간을 맞춘 후 한 번 더 끓여줍니다. 피클물이 끓으면 불을 끄고요. 피클링 스파이스를 빼고 귤 담은 병에 부어줍니다. 저는 은행 외피식초로 담아서 이렇게 갈색입니다. 뜨거운 물을 부은 후 즉시 뚜껑을 닫고 이대로 실온에 하루 두었다가 냉장고에 넣어줍니다. 냉장고에 이틀 두었다가 드시면 되고요. 이렇게 작은 병에 소분하여 넣어주면 진공 상태를 오래도록 유지해서 좋고요. 뜨거울 때 바로 뚜껑을 닫으면 오랫동안 저장이 가능합니다. 피자나 통닭이랑 함께 먹으면 짱입니다. 귤피클 만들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